잘했어는 칭찬이 아니에요, 사실은.
오.
<laughs> 그래요?
잘했어는 그 결과에 대한 평가잖아요.
아.
못했는데 잘했다고 그러진 않잖아, 우리가. 그러면 뭐 더 화가 날 거고.
어허. 네.
근데 잘했기 때문에 잘한 걸 그냥 인정해 준 것에 불과해요. 사실은 칭찬은요, 예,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존중하고 공감해 주는 거예요.
음. 음.
아까 예, bake가 잘 돼 있어요.
과정을.
아까 뭐라 했냐면 참 맛있어 보인다 그랬어요.
음.
그 결과예요. 예.
아.
그럼 이 아이가 이걸 만들기 위해서 뭘 했죠, 지금?
뭐 반죽하고
반죽하고.
반죽하느라고 참 힘들지 않아서 손에 묻는데 찝찝하지 않았어?
계량하고.
이런 게 칭찬이에요.
어?
어.
이게 오히려 이 과정 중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내가 주목하고 존중하고 공감해 주는 거예요. 잘했어는 칭찬이 아니에요, 사실은.
오.
<laughs> 그래요?
잘했어는 그 결과에 대한 평가잖아요.
아.
못했는데 잘했다고 그러진 않잖아, 우리가. 그러면 뭐 더 화가 날 거고.
어허. 네.
근데 잘했기 때문에 잘한 걸 그냥 인정해 준 것에 불과해요. 사실은 칭찬은요, 예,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존중하고 공감해 주는 거예요.
음. 음.
아까 예, bake가 잘 돼 있어요.
과정을.
아까 뭐라 했냐면 참 맛있어 보인다 그랬어요.
음.
그 결과예요. 예.
아.
그럼 이